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오늘 여기 또 오랜만에 해골 키우기를 들어와 봤어요. 그랬더니 낚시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라는 컨텐츠가 나와 있네요. 이게 뭐지? 이런 거 나왔구나. 어장가기. 예, 어장가기를 한번 클릭해 보니까 이건 낚시를 할 수 있구나. 뭐 이런 게 다 나왔대. 야, 뭐 게임이 계속 인기가 있다 보니까 이게 뭐야? 어항에 넣기? 주문서 제출? 뭐 이런 게 있네요. 일단 주문서 제출 한번 해볼까요? 제출 성공. 계속 터치하면 되는 거구나. 아, 이 자동이 있네요. 낚시 월간 특권을 또 넣어야 되는구나. 어항에 넣기. 아, 소형 물고기 이렇게 넣을 수가 있네요. 아, 이러면 공격력이 올라가는구나. 지금 공격력이 이제 제한선까지 가다 보니까 컨텐츠를 추가를 해가지고 물고기 도망가. 아, 세상에 이런 것도 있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물고기를 잡아서 뭐야? 해골 뼈다귀도 나오고, 아, 100% 물고기가 나오는 게 아니구나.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낚시를 해가지고, 나왔다, 나왔다. 어항에 넣기, 홍두어, 홍도 중형 물고기. 아, 조금 오른다. 400 얼마 정도 오르네요. 아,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는 시스템이 올라가네. 상점 쪽을 보니까, 아, 미끼도 다양하게 있네요. 예, 좋은 미끼를 써야 되나 보다. 풍뎅이 미끼. 아, 대어포 수 10, 생물학자 15. 이런 게 다 옵션이 있네요. 이런 것들 쓰면서 더 높은 물고기를 잡아라, 뭐 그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어장에 보니까 현재 어장도 뭐 여러 가지가 있구나. 이런 거 개방 조건도 있네. 와, 이 뭐야. 100마리 낚기, 뭐, 딴 데 뭐 200마리 낚기, 뭐 이런 게 있나 봅니다. 와, 어항도 있고, 도감도 있고, 귀엽다. 귀엽게 잘 만들었네요. 렙업도 있네. 아, 이런 것도 구매해서 렙업 해야 되고, 도감 시스템도 나와서 수집품, 개구리 연못, 광야, 하천, 거석해안, 뭐 이렇게 여러 개가 나왔네요. 네, 아무튼 뭐 새로운 게 업데이트 돼갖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구매를 하고요. 현재 레벨은 100레벨입니다. 통합순위전 요것도 열렸네. 매칭 시작해서 한번 해볼까요? 아이언 전당 전투 시작. 제가 100레벨 찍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좀 플레이를 안 했는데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접속해서 패치된 내용들 보고 하니까 또 신선하네요. 제 영상을 보고 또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그 틈틈이 시간 날 때 플레이 하니까 괜찮네 라는 의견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매칭해가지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원석 상점? 이런 것들이 있네. 방어력 향상, 공격력 향상, 속도 향상. 뭐가 좋을까요? 여기 속도 향상이 낫겠네요. 이게 뭐야? 이건 또 해야 되네. 방어원석, 방어원석. 이 흡혈도 있고, 뭐, 방어원석 이런 거, 방어력 이거 퍼센트가 더 좋겠죠. 퍼센트, 연타 향상 퍼센트, 속도 향상, 이런 거 좋은 게 많네. 이것도 뭔가, 잔여 횟수 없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원석을 구입하고 매칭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서 좀 더 강한 친구들도 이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네요. 확실히, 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꼼꼼히 좀 보면서, 네, 필요한 건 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투 스킵하고요. 원석 상점 가가지고, 네, 이런 것들도, 잔여 선택 횟수 같은 것들이 존재하네요. 이거 100 다이아몬드 쓰면은 또 바꿀 수가 있는데 너무 아깝다. 네, 그냥, 네, 이거 그냥 요 사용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네. 요것도 이제 좀 공부를 해가지고 또 좋은 거, 20다이아 패키지가 또 뭐가 있네요. 패키지, 광고 보고 패키지 얻을 수 있고, 이것도 전부 다 구매할 수 있겠네요. 와, 세상에 14만 9천원? 와, 이거 뭐 이렇게 비싸? 14만 9천원짜리도 있네요. 예, 이런 걸 통해서 또 얘들이 또 매출을 올리려고 하네요. 매출을 올리기 위해 가지고 다양한 시스템들, 예, 통합 서버에 다 보니까 S6번, S15번, S1. 야, 이 다 중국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일단 저런 것들이 또 생겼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반지 쪽도 한번 볼까요? 반지 쪽 진입해서 반지 획득할 수가 있네요. 무료 뽑기 한번 해가지고 반지 나올 수 있나? 짠! 안 나왔네. 아쉽다. 이런 것들도 반지 좀 제가 획득을 해서 더 좋은 반지를 또 착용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회피, 약탈, 흡혈 등 이렇게 다양한 반지 위에 보면은 울트라 레어 있습니다. 이 울트라 레어가 지금 없다 보니까 안 나오는구나. 울트라 레어를 착용을 해야지 좀 더 강해질 수 있고요. 또 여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애 바다 공룡 38렙인데 탈것 획득, 이 탈것이 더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한 마리만 있어도 충분해서 탈것은 제가 조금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탈것은 한 마리 더 이상 또 뭐 할 게 있나 싶기도 하고, 미션 수령해가지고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더 좋은 애들 있으면은 물론 더 좋은 이런 보상을 받을 수 있죠. 시간당 17, 시간당 15, 2씩 더 얻을 수가 있고요. 저 얻은 걸로 이렇게 렙업을 하게 되면은 좀 더, 또 7,500원 쓰라고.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가 해골 키우기가 무과금으로도 즐기기 잘 돼 있고요. 또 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잘 돼 있습니다. 자, 현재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도 또 가야 되겠죠. 이거 많이 뜬다. 자, 여기서 늘 수시로 해야 되는 거, 이런 거 채집 계속 해야 되죠. 채집을 안 해가지고 기록을 보면은 누가 강탈한 거 이런 기록들도 다 나옵니다. 근데 사실 이게 큰 의미는 없어요. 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예, 이제 경기장 가가지고 도전해야죠. 이런 애들 같은 경우 도전하면 바로 또 이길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상대를 또 이기고, 네, 좋습니다. 게임 플레이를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상대도 그렇게 별로 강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보통 동일한 레벨 정도가 돼야지 이제 거기서 뭐 승패가 와 누가 이길까 질까가 나오고요. 보통 자기보다 레벨이 낮을 때는 크게 뭐 문제는 없습니다. 1등을 한번 볼까요? 와, 이게 뭐야? 와, super ultra rare 목걸이. 와, 대단한데요. Ultra rare plus. 정말 대단합니다. 오, 이 빨간색도 있네. Green Dragon. 와, 이게 지존입니다. 지존. 반지 다 빨간색 봐. 언제 저걸 맞추지? 와, 아, 잠깐만. 이런 애들은 해줄지 모르겠지만 친구 추가 한번 해야 되겠네요. 예, 친구 추가하고. 예, 이런 사람들은 친구 추가해 놓으면 좋겠죠. 친구, 또 친구 추가. 친구 추가. 나중에 친구 해줄지 모르겠지만 친구 추가로 또 하면 될 것 같아요. 제 능력을 한번 봐야 될 거예요. 일단 여기서 해가지고 SSR 이상, SSR 이상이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하게 자원 캐게 하면 되고요. 제가 지금 제일 좋은 거는 이거죠. 울트라 레어 목걸이, 이런 것들 아닌가? Ultra rare plus, 네, 이런 것들이 제일 좋죠. 99레벨, 98레벨. 이게 이제 자기 레벨에 맞게 나옵니다. 뭐 제가 뭐 이거 운이 좋아가지고 120레벨, 130레벨 이렇게 획득은 불가능하고요. 네, 이게 다 그냥 꾸준하게 방치형으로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획득했는데 별로네요. 이런 것들은 판매, 이렇게 판매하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어느 정도 성장이 됐다 싶으면 바로 여기 오른쪽에 Go라는 버튼 보이시죠? Go 요거 눌러주면은 지금 스테이지가 현재 7-10입니다. 이 연타 반격인데 요게 궁금하실 때는 몬스터 속성을 눌러보면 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연타랑 반격이 16% 정도 되는 애거든요. 근데 제 16%가 꽤 큽니다. 예, 여기서 내가 공격력이 많이 좋아가지고 오, 쉽게 깨네. 연타 이렇게 연타 걸려버리면은 와, 한순간입니다. 그런데 대신에 이 게임은 계속 반복이 가능합니다. 반복 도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가 능력이 만약에 되는데도 좀 죽는다 싶으면 계속 반복 도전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클리어하면서 보상도 또 이렇게 받을 수 있고, 보상이 상자잖아요. 밑에 보이시면은 869개의 상자가 있는데요. 또 계속 돌려놓는 겁니다. 무한으로 돌려놓다가 아이템이 나왔을 때 또 교체를 해주고요. 지금 여기 날개 쪽도 지금 렙업 할 수 있네요. 날개도 렙업, 연속 향상 이렇게 눌러주면은 계속 연속적으로 5, 1, 3, 3 올라야 좋은데 1, 3, 1, 3 해가지고 한 세월입니다. 이것도 이 방치형 게임들은 보통 이런 것들이 한 세월 하게 해놨기 때문에요. 지금 단번에 좋은 무기를 구하고 단번에 렙업하기보다는 오랜 시간을 들여서 게임을 플레이하면 이것도 별로네요. 레벨은 높지만은 별로 안 좋죠, 옵션이. 이런 건 판매해놓고 또 계속 돌리면 됩니다. 게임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틈틈이 정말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해골 키우기 오늘 영상 이렇게 준비했고요. 해골 키우기 영상 꽤 많이 만들었는데 즐겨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무더워요.
무더운 날씨에 건강관리 정말 조심하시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게임 쪽 영상이 지금 한 1000개 정도 올린 것 같아요. 진짜 한 2년 넘게 꾸준히 영상 만들고 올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